책방 사람 빌려준 도서관. 이거 너무 어렸을 때 읽었던 책인데 다시 읽어도 좋았나요?
일단 좋은 책 어린이를 제가 굉장히 좋아했고 옛날에 한 3학년 때인가 그때 날 잡고 다 읽었던 걸로 기억나요.
맞아요.
그래서 봤는데 그 책 중에서 거의 탑3로 제 기억나는 책 중 하나였고 이게 왜 저학년용으로 나왔나 고학년용으로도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이 좀 많아지는.
좋은 책 어린이 고학년 문고는 이거보다 좋아하지 않았었죠? 그죠?
별로 그렇게 막 네.
뭐 인싸 대기 뭐 이런 거 있었는데 이게 무슨 내용인지 간단히 얘기해주고 여기에서 기억나는 한 문장을 얘기하자면 어떤 게 있는지.
사람을 빌려주는 도서관, 말 그대로 사람을 빌려주는 도서관이에요. 이 친구 주인공은 이제 운동하는 것보다는 이제 앉아서 책 읽는 걸 좀 좋아하는 친구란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도서관에 자주 들리고 했는데 그러다 어느 날 문득 도서관에서 불빛이 나오고 있길래 거기로 들어가 봤는데 사람을 빌려주는 도서관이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호기심 반 아니면 좀 두려움 반으로 이제 부모를 골라봤는데 자기가 원하는 완벽한 부모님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 부모님이랑 같이 살다가 그런 어느 날 이제 부모님은 이제 이 아이는 정말 모든 걸 다 잘할 거라고 자기처럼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뭐든지 잘하는 애들을 보고 어떻게 우리 아들은 저렇게 볼품이 없냐 이런 얘기를 하다가 그거는 안 나왔어요.
근데 원래 부모님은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럼?
근데 그러면 약간 느낌에 부모님은 기증된 게 아닌가 해서.
책으로 기증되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다른 그걸로.
아, 다른 사람한테?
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마저 얘기를 하자면 이제 부모님은 이제 점점 이 아이가 좀 싫어지기 시작했고 되게 완전 다 뭐든지 다 잘하는 아이를 이제 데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빌려주는 도서관을 얘를 기증해 버린 거예요. 그래서 얘는 아무것도 못하고 거의 몇 년 동안 이렇게 방치되어 있다가 진짜 부모님이 나타나서 자기를 골라서 이제 완전히 사람으로 다시 살 수 있게 되었는데 그 순간 딱 꿈에서 꾼 거예요.
꿈이었군요.
네, 꿈이었어요. 근데 이제 원래 애가 좀 부모님도 창피해하고 막 아빠가 탈모다 그리고 엄마가 좀 뚱뚱하다.
아빠가 머리가 없고 엄마가 뚱뚱하다고 아이들이 엄마를 창피하진 않는데 다른 이유는 없고요. 네?
가난하다.
아, 가난하다. 그러면 이 아이는요? 이 아이는 혼자 고귀하고 아름답고 머리도 많은가요?
뭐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엄마 아빠가 싫은 거네요.
닮은 엄마 아빠가 싫은 거죠.
근데 이게 도서관에 기증을 한다는 게 그러면 사람을 기증한다는 건 그 사람은 책에 갇혀 있는 건가요?
책에 갇혀 있는 게 아니라 칩이 있는데 이 칩을 딱 놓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돼요.
선생님은 그냥 제목만 보고 다양한 사람이나 책을 읽는 게 진짜 사람을 읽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사람을 읽는 것처럼 책 속에서 사람이 나온다고 생각했는데 엄마 아빠를 기증하다니 생각지도 못한 그런 전개고, 살면서 민서도 부모님이 다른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해 본 적 없어요?
없어요.
어떻게 없을 수가 있죠? 되게 신기하네요. 나는 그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 우리 부모님이 좀 다르셨으면 어땠을까? 그러니까 부모님을 사랑하지 않은 건 아닌데.
네, 그냥 궁금하긴 해요. 근데 약간 우리 엄마는 약간 좀 뭐라 그래야 될까, 재미있고 그런 사람인데 뭔가 착하고 되게 그래서 사람이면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었을까? 근데 바꾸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 그냥 한 3일 체험해보고 싶다? 이런 느낌.
다른 엄마를 체험해보고 싶다?
네.
그냥 선생님은 그냥 이렇게 굉장히 지적인 분들이 있잖아요. 말하고 어려도 그런 거 알잖아요. 그런 사람하고 되게 문학적인 소양이 있는 엄마들을 주변에서 봤거든요. 친구의 엄마나.
음.
그리고 되게 그냥 되게 눈물 나게 슬프더라고요.
음.
우리 엄마는 항상 바쁘고 그러니까 아이 셋에 할머니, 엄마, 우리 엄마는 항상 바쁘신 분. 그리고 엄청 요리도 잘하시고 그러니까 생활 밀착형인 어머니셨어요.
음.
근데 감정을 어루만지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뭔가 정서적 교감을 하기에는 여유가 없는 그냥 옛날에 평범한 분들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가지고 또 아빠도 외국에서 많이 일하셨고 그러니까 그런 가장의 무게까지 어머니가 다 짊어지고 있잖아요. 물론 따로 일을 하시진 않았지만. 그래서 엄마를 되게 이해하면서도 되게 납득할 수 없어 하는 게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생각이 있을 때마다 일기를 되게 많이 썼어요. 근데 그게 굉장히 슬프더라고요. 우리 엄마가 뭔가 문학적인 얘기를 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거. 그거를 언어로 표현을 못했는데 그냥 되게 쓸쓸했어요. 그러면 나는 내가 하고 싶은 얘기 누구랑 하지? 뭐 이런 생각. 우주에 떠있는 먼지 같다. 이런 생각을 했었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약간 사람을 빌려준 도서관에는 약간 가족의 사랑 이것도 담겨 있는 것 같겠지만 그래도 자기도 완벽하지 않은데 일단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라 이런 뜻도 있는 것 같아요.
그게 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맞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도 뭐 내가 완벽하거나 내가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건 아니에요. 그리고 엄마의 모든 면이 좋지 않았던 건 아니지만 엄마의 그 서두르는 모습 있잖아요.
음.
그 삶에 되게 서두르면서 아, 도대체 내가 뭘 위해서 이렇게 급하고 빠르게 가야 하나에 대한 근원적인 믿음이 있었고 거기를 납득시켜줄 만큼 우리 엄마가 깨어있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가 부끄러웠다는 건 아니에요. 이 아이처럼 막 엄마가 뚱뚱해서 부끄러워. 엄마 아빠가 머리가 없어서 부끄러워. 그건 외적인 거잖아요. 그런 외적인 그런 부끄러움은 아니었어요. 그냥 스스로에 대한 약간의 자괴감, 괴로움. 왜냐면 엄마가 그런 사람이면 나도 이런 사람이네? 이런 생각을 했었죠. 그러니까 자기를 돌아봐야지. 그러면 자기는 <laughs> 정말 누군가한테 항상 자랑하고 싶은 아이인가요? 그건 아니잖아요.
아니죠.
그리고 부모 자식 관계는 남이 보기에 창피하다 안 창피하다 그런 기준으로 나눌 수 없어요. 피 이상의 것을 나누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생활을 나눈다는 거는 피 이상의 것을 나눠요. 감정하고 뭘 어떻게 나눴다고 해야 되나? 피와 살을 나눈 거 말고 더 뭐가 있을까요? 어떤 감정을 느낀다고 할까?
자식이 다치면 자기가 다친 것 같고.
그렇죠.
약간
그러니까 '뇌세포를 연결해 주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음.
선생님 딸을 보고 '쟤가 저렇게 헤매고 있으니 내가 안으로 들어가서 뉴런을 연결해 주고 싶다.'는 생각을 할 만큼 그냥 타인인데 타인이지 못하는 거죠. 되게 되게 너무 그 강렬한 감정이 좀 부담스럽기도 해요. 그 막 나의 어린 시절이 내 눈앞에서 다시 살고 있는데 걔가 나의 연인이야. 그럼 얼마나 강렬한 감정이에요. 그 나의 유전자를 가진 나의 연인이 내 인생을 다시 산다. <gasps> 얼마나 강렬하고 깊은 감정이에요. 근데 그런 감정을 느끼기 때문에 그거에서 좀 벗어나고 싶을 때도 있어요, 솔직히. 왜냐면 좀 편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게 급급하게 되거든요. 좀 도와주고 싶고 이렇게. 그리고 인생의 통찰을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은 깊이 생각하지 않는 사람도 하거든요. 그러면 그때 내가 얻은 통찰을 이때 좀 어렸을 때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죠.
음.
선생님 남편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어렸을 때 이런 식으로 사고하고 내가 이런 식으로 내 회로를 움직였다면 내 인생이 좀 많이 달라졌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민서는 부모한테 배우고 싶은 게 있다면 뭘 배우고 싶어요?
일단 제일 큰 거는 이제 책임감 있고 그다음에 일단 무조건 한 번 한 일은 포기하지 않는 거.
끈기와 책임감을 배우고 싶어요?
뭐 그런 거 이제 되게 사소한 것들 있잖아요. 뭐 되게 간단한 거, 뭐 로그인 같은 거 하면 보면은 로그인 같은 거 하면 네, 보면 근데 로그인을 하면 안 되거든요.
민서 엄마 그런 분이에요?
그냥 안 되잖아요.
안 되죠. 예.
그러면 일단은 아, 이거 나중에 하자 이러는데 할 거야 이러고 약간 되게 막 한 3시간이 걸리던 4시간이 걸리던 끝까지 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포기해야지.
그게 예시지 뭐 다른 일도 그렇게 다 한 번 하면 끝까지 끝을 맺어야 된다.
끝까지 하고야 말아요?
뭐 이런 느낌.
선생님도 민서 엄마를 아니까. 근데 그런 집요함이 힘들진 않고요?
지루함이 좀 힘들 때가 있죠. 그래서 잘못 걸리면 큰일 날 때가 있고.
끝을 보니까.
네.
그럼 매사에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네.
모든 일에 끝을 봐요? 좀 약간 유한 부분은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거는 뭐 많이 먹는 거는 허용을 해준다든가 아니면은 뭐
근데 많이 먹는 거는 이제 제가 좋아하니까 이제 어느 정도 허용하는데 좀 잔소리를 받죠.
왜냐면 이렇게 많이 먹는 게 이제 자기한테 손해가 되니까 그걸 얘기하고 싶었겠죠. 그죠? 그리고 아니면은 뭐 친구들을 만나는 데는 좀 허용적이라든가 이런 거 없어요? 매사에 모든 일에 막 micromanaging 해요?
아니 근데 아니 그게 이렇게 막 뭐라 해서 못 가게 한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이게 자기가 할 일을 끝까지 한다는 거지 남을 이렇게 남이 피해보는 상황은 이렇게 하진 않아요.
아, 그런 집요함이 있다는 게 아니라 자기는 해내고 만다는 게 아니라 이제 자기가 시작한 일을 끝을 본다 이런 거예요?
네.
선생님도 이제 어렸을 때 가치관이라는 거를 부모한테 배웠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우리 부모님은 되게 성실하셨어요. 정말 변함없고 성실하고 그래서 가장 많이 들은 피드백이 너네 부모님 같은 사람은 없다. 밖에서 있으면 우리 엄마는 분위기 메이커였고 우리 아버지는 이제 마지막까지 정리하시는 분이라고 너네 부모님 같은 사람은 없다. 이런 말을 많이 들었는데 근데 부모님이 그렇게 자기들이 열심히 사느라고 자식한테는 그런 가치관의 중요성을 얘기 안 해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멀리서 보는 나는 있었죠. 아, 우리 엄마는 끝까지 하는구나. 아, 우리 엄마는, 우리 아빠는 부지런하구나.
음.
이건 알았지만 그거를 그냥 좀 가치관이라고 싶은 거 있잖아요. 좌우명 같은 거를 서로 얘기해봤으면 어땠을까?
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그렇게 내가 우주에 뜬 먼지 같고 부평초 같은 마음이 좀 덜했을까? 그 굉장히 헤맸거든요. 친구 사이에서 그걸 느끼고 싶어서. 내가 뭔가 연결되는 느낌하고 이 가치관이 맞는가 너무 정체성 혼란이 오잖아요. 그럼 굉장히 그런 마음이 있었죠. 사람 빌려주는 도서관에서 느낄 수 있는 통찰이 있다면 뭐였어요? 한 줄이 있다면?
통찰.
옛날에는 몰랐는데 이걸 보고 내가 알게 됐어. 아까 얘기한 뭐 내 모습을 돌아보자 이런 거나 자기 성찰을 하게 됐어요?
제가 이거 옛날에 읽었던 책 중 하나잖아요. 그때는 그냥 되게 사람 빌려주는 생각? 그러니까 이거 되게 생각이 신박하고 되게 독창적인 것 같다.
음. 신박하다. 어. 새로워. 어.
새롭다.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지금은 약간 요런 책들이 생각보다 흔하잖아요. 이런 상상력.
흔하죠. 많죠.
근데 또 좀 튀는 것 같은 게 이게 뭔가 그냥 단순하게 가족 사랑 뭐 이런 의미만 담은 것도 아니고 되게 여러 가지 의미를 담는 것 같고 되게 이렇게 도서관이라고 지칭을 지은 이유가 따로 있을 거라고 저는 보아요. 왜냐면 다른 것도 있을 텐데 왜 굳이 도서관을 골랐을까?
어. 아, 나 이렇게 도서관이 선생님이 여기서 얘기하는 건 약간 허영, 지적인 허영을 의미하거든요.
아,
도서관에 앉아서 정말 책 안 읽고 도서관에 가는 것만 즐겨 하는 친구도 있고 허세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리고 도서관에 꽂혀 있는 책은 누가 열어주지 않으면 열리지 않잖아요.
음,
거기서 기증되어 있다는 거는 그냥 박제되어서 아무도 열어주지 않은 상태로 봉인되어 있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
누가 열어줘야 보거든요. 근데 그런 생각 많이 해요, 선생님들. 선생님 직업이 선생님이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찾아주지 않으면 없어지는 직업이에요.
음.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나는 선생님은 분명히 누군가가 내 도움을 받고 도움이 되어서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자기 확신을 해요. 근데 안 찾아주면 저는 선생님을 할 수 없어요. 연예인도 마찬가지겠죠? 노래를 정말 자기가 좋아해도 아무도 콘서트 티켓을 사지 않으면 그 사람은 노래를 못하는 거지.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죠. 도서관이라는 의미는 누가 펼쳐주지 않으면 봉인된 곳. 그런 쓸쓸한 곳이다.
약간 바코드는 약간 뭐지? 책 같은 거 대출하거나 대출할 때 느낌을 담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QR 같은 거는 이제 바코드는 그 사람에 대한 호기심?
QR 같은?
그런 걸 띡 하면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음,
그죠?
그래서 도서관.
네. 그럼 제목을 좀 바꿔보면 뭐라고 할 것 같아요?
근데 좀 제목이 촌스러운 것 같아요.
네, 그래서요. <laughs>
음, 음,
도서관 자체가 흥미로운 장소는 아니죠.
네.
뭐라고 할 것 같아요?
사람을 찾아주기 바라는 곳.
사람을 찾아주기 바라는 것. 그러면 선생님은 네가 열어줬을 때 내가 사람이 되었다. 그 다음에 평점.
5점 만점에 4점.
이걸 이제 좀 저학년 위주로 써졌지만 고학년이나 이제 중학교 1학년을 타겟으로 글을 쓴다면 뭘 많이 보충해주고 싶어요?
뭔가 여기에 되게 다양한 의미 같은 거, 뭐 사람을 뽑아서 사용하고 그다음에 채용한다 이런 의미도 있을 것 같고, 굳이 도서관을 택한 이유, 그리고 되게 사람을 빌려준다는 건 되게 신기하잖아요. 되게 새롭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어떤 계기로 썼는지 좀 내용을 좀 포함시키고 뭔가 그 사서 정체도 알아보고 싶고.
그렇죠. 그 사서의 정체?
네.
민서는 가족이 어떤 관계라고 생각해요? 피하고 살을 나눈 관계 그 이상은 뭘 나눠요?
내면을 다 알고.
내면을 다 안다고 생각해요, 민서는? 민서의 엄마나 아빠의 내면을? 많이 아는 편이에요?
다는 알지 못하지만 한 80%는 알지 않을까요?
다른 사람보다 많이 안다고 생각해요?
네, 다른 사람보다는.
깊이 있는 내용. 근데 민서는 아직 어리니까 부모의 삶의 무게를 아이한테 다 이렇게 드러내는 부모는 없잖아요. 물론 그런 사람도 있지만. 근데도 민서는 알 것 같아요. 말하지 않아도.
말하지 않아도 눈빛 그런 거 보면.
느껴지는 게 있어요. 눈빛. 가족은 좀 상처와 역사를 공유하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역사라는 게 기쁨도 있죠. 근데 진짜 이렇게 뭐라고 하죠? 치부도 있을 수 있거든요. 부끄러운 측면. 그걸 다 공유하는 사이라서 정말 치사하는데 치사하고 사랑하는 사이인 것 같아요. 진짜 치사하게 사랑할 수밖에 없는 사이.